지금 일본은 확진자가 한 자릿수예요. 왜 그럴까요?
요즘엔 오늘은 백몇 명 늘었다 그러던데.
음, 음. 아, 그래요?
백몇 명 늘었어요.
네.
음.
이제서야 검사를 좀 하나 봐요.
그 우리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를 조금 변형을 해봤어요. 우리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확진자의 숫자가 이게 퍼지는 숫자가 한 명이 두 명, 세 명, 네 명 되는 게 아니고 한 명이 두 명, 네 명, 여덟 명, 열여섯 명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게 뭘까요?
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너, 늘어나는 이런 현상을 분석할 때는 로그 그래프를
그렇죠.
음.
음.
우리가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아, 어려운 친구들입니다. 어, 어려운 친구들이에요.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나오나요? 음.
네.
음.
<laughs>
<laughs> 지금까지 아까 보였던 그래프를 로그 그래프로 바꿔봤습니다.
네, 어떤가요?
그랬더니 이렇게 조금 모양이 좀 달라졌어요.
어?
아하.
모양이 달라졌는데 자세히 보면 다른 나라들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잠깐, 최원, 최원장님, 이거 최초 공개인가요?
그렇죠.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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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러분, 그쵸? 여러분이 보시는 이 통계는요, 저희가 만든 통계 자료예요. 어디에서도 보시지 않는
뭐 만들었다기보다는 있는 걸 가지고 그린 거죠.
변형했죠.
응.
변형했죠. 겸손한 친구입니다.
음.
네네, 겸손한 친구예요.
그래서 봤더니 다른 나라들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근데 바닥을 깔고 있는 게 하나가 보여요.
어허.
음,
뭔가 좀 다르게 생긴 거.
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 코로나 십구에 감염이 된 국가에서 적절한 대책을 세웠다는 전제하에 적절한 검사를 하면 다 똑같은 그래프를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거의 비슷하게
네,
비슷할 것 같아요.
나타나는.
이 질병의 특징이기 때문이에요.
네.
하지만 하나 좀 튀는 나라가 있는데 일본.
일본
앞에 그래프를 잠깐 다시 보여드려도 일본은 아, 바닥을 깔고 있어요.
보, 네, 다시 보여드리죠.
어,
동그라미 쳐드릴 거죠? 네, 동그라미 친 것을 보시면 됩니다.
그쵸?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뭔가 좀 다릅니다. 일본.
달라요.
왜 다를까요?
검사를 안 해서.
진짜?
음.
뭐 나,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데.
어?
뭘까요?
일본이 뭔가 좀 유전적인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가 잘 안 걸리는 거죠.
그러면 일본에는 메르스라든가 사스라든가 이런 일, 독감 같은 것들이 안 지나갔나요?
어,
그건 잘 모르겠고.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아니 뭐 그 특이한 유전 형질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감염이 안 되는 거지.
근, 근데 실제로 지금 일본에서 보도 나온 거 보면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많아요.
음.
있고, 네, 근데 검사를 안 해준대요.
안 하고 있죠.
네.
검사를 안 하기 때문이다.
근데 저희가 일본이 검사를 안 한다는 얘기를 했을 때 근거 있느냐고 묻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거 있나요?
지금 아까 그 그래프에서 그렇게 나온 이유가 그런 유전적인 차이가 있던 게 아니라면, 그럼 일본이 뭔가 어마어마한 대책을 가지고 이 코로나를
음.
아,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제압을 하고 있다면
아, 여러분.
오,
그럼 가능하겠죠?
그럴 수도 있죠.
최원, 최 원장님은 굉장히 과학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심증으로 뭘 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친구랑 얘기를 하려면 꼭 하나하나, 네, 별로 의미 없어 보이는 것도 다 분석하셔야 돼요.
코난이야, 코난. 코난.
여러분의, 음, 다,
십사 일은 내 감.
코난.
아,
<laughs>
명탐정 코난이야.
네, 아주 피곤한 친구입니다. 어쨌든 이 친구가 준비했기 때문에 이 친구의 로직을 따라주셔야 됩니다. 아주, 네.
하여튼 그 두 개가 원인이 아니라면 음,
어쨌든 이 친구는 원인이 아닌 것을 다 감별해야 돼요.
그렇죠.
검사를 안 하기 때문
그럼 첫 번째,
음,
밖에 남지 않을까?
일본 있지 않을까?
일본인이 먹는 뭔가 음식이 뭔가 다르다거나 코로나 예방에 효과가 있는
특별한 문화가 있다거나 그런 거는 보이지는
음. 그건 아닌 것
그런 게
않아요.
같아요.
아니라면.
네.
아니라면 또 다른 원인을 찾아봐야겠죠.
그러면 일본에서 우리가 하지 않았던 뭔가 특단의 조치를 또 했다?
어.
그것도 보기는 어려워요.
그것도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검사를 하지 않은 거는 자료가 있죠.
검사를 하지 않은 거는 저희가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뒤져봤는데 삼월 구일 기준으로 한국은 몇 건 했을 것 같아요?
삼월 구일.
네, 며칠 전이죠.
만 오천 건?
한국이 한참 검사를 할 때 하루에 만 건 이상을 했거든요.
오.
음.
그때까지 누적 건수가 한국은 이십일만 건이었어요.
와.
음.
이십일만 건. 그러니까 우와 소리가 나올 만하죠.
음.
음. 근데 이탈리아가 지금 최근 막 늘고 있는데 이탈리아는 몇 건 했을까요? 육만 건.
많이 했네요, 그래도.
아직도 많이 했죠.
많이 했죠.
하지만 이렇게 지금 막 늘고 있다는 말은 지금 심하게 증상 있는 사람만 검사를 했는데도 육만 건이 지금 넘어가고
음.
음.
있다라는 건데, 일본은 이때까지 참 만 건이 안 됩니다.
아.
우리가 몇만, 우리가 얼마라고요?
이십일만 건, 육만 건, 일반은 검사건,
이십일만 건. 이탈리아가 검, 이거는 검사 횟수죠? 검사 건수죠.
음.
이탈, 일본은 구천육백 건.
일본은? 자, 여러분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코로나 십구는 어, 감염된 사람을 밝히는 게 아니라 이미 퍼져 있는 상태에서 추적하는 거기 때문에 검사를 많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더 많이 밝힐 수가 있는 거죠. 검사를 하지 않으면 이미 퍼져 있는 걸 잡을 수가 없는 시스템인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그러면 인구 백만 명당으로 나눠봤어요. 인구 백만 명당 몇 명을 검사했냐.
네. 음.
일단 퍼졌다고 가정을 하면,
음.
그렇죠.
음.
했을 때 그럼 얼마큼 많이 했냐가 중요하겠죠. 한국은 백만 명당 약 사천 건.
그러니까 여러분,
오.
백만 명당 사천 건.
똑같은 폭탄이, 똑같은 폭탄이 미국, 유럽, 한국, 중국, 일본에 다 떨어진 거예요.
음.
똑같은 폭탄의 음. 위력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본은 칠십육 건.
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너무 차이가 많이 난데요?
거의, 거의 오십 배 차이죠.
안 했다는 게 맞네.
안 한 거죠, 안 한 거.
검사를 안 한 겁니다.
사실 이런 기사들 우리가 몇 개 봤잖아요.
네.
일본이 검사 안 하는 거.
맞아요.
안 하고 있다는 기사 있죠.
너 뭐 본 거 뭐 있어요?
저는 아베 수상이 그 의회 나와가지고 이거 하면은 확진자가 더 나오니까 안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 말 했어요?
응, 진짜로 했어요.
또 뭐 어디서 뭐 지원하겠다 했는데
또, 네. 그, 아니요. 그, 감기 환자들이 집단적으로 발생했는데 모두가 코로나십구 검사를 하지 못했다는 기사를 봤죠.
어, 굉장히
음,
네, 검사를
의심될 텐데 신종 코로나일 수도 있는데, 그죠?
감기가 아닐 수도 있겠네.
그거는 감기가 아닌지 뭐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코로나십구는 증상으로 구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의미 있는 증상은 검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검사를 안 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걸리는지 알 수 없는 겁니다.
어, 최근에 또 손정의 회장이라는 분이 한 백만 건을 무료로 검사할 수 있게 지원을 하겠다라고
그렇죠.
음.
했는데 거절했죠.
거절했죠.
어.
네.
거절했죠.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거절을 하기도 했고.
자, 이 질병에 대해서 좀 특별, 특정, 특징적인 것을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미 질병은 퍼져 있고 검사가 따라가게 되면, 자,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검사를 할수록 확진자는 반드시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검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확진자를 늘리기 싫다는 의도가 깔려 있는 거죠.
눈 가리고 아웅.
눈 가리고 아웅인 거죠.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검사를 해서 확진자 수가 나와야 대책을 미리미리 세워요. 근데 그 대책을 마련할, 네, 놓치는 거예요, 일본은.
선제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죠.
확진이 돼야지 안 돌아다닐 거고,
그럼요.
맞아요.
네.
그 저, 옆에 접촉했던 사람들도 조심할 거고 그럴 거 아니에요.
맞아요.
확진이 안 되면 뭐, 뭘 하겠어요. 그냥 돌아다니겠지.
맞습니다.
그 저번에 문제됐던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거기에서 십사 일간 격리를 했어요. 근데 이것도 되게 우스운 게 그거 정박하고 나서 십사 일간 격리하고 증상이 없으니까 내보냈거든요. 갈 때도 그냥 자, 뭐 자가용 타거나 택시 타거나 뭐 지하철 타고 집으로 돌아갔대요. 각 지역으로, 일본 전역으로.
의미가 없죠.
네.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그 나올 시점에 확진자가 있었어요.
음.
그 사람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일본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는 이유는 이 병의 이 차 국면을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나라의 감염자가 작고 모든 환자들이 똑같이 불쌍하고 치료받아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지역들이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희가 이 질병에 있어서 걱정하는 큰 문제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어느 나라, 어느 나라든 이 차 감염만큼은 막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 국면에 접어드는 이 차 클러스터, 어, 이 차 집단 감염은 막고 싶은 겁니다. 근데 그 이 차 집단 감염은 국내의 문제로 발생할 수도 있고요. 거꾸로 해외, 우리는 이제 안정기에 접어드는 상태에서 해외에서 다시 역수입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게 저희가 걱정되는
네.
그렇죠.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모든 나라가 어, 먼저 거쳐간 나라의 이상의 수준으로 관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야 이 세계가 하나로 이 감염병을 이겨낼 수가 있어요.
지금 남반구가 문제가 돼요. 지금 남반구는 아직 따뜻하거든요.
호주.
근데 지금 우리가 봄이 되는 순간에 남반구는 이제 가을, 네, 가을로 접어들면서 겨울이 되거든요.
겨울이 돼가거든요. 추워지고.
네, 그러면 거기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러면 자, 올림픽에서
일본이 일 등 하지 않을까요?
일본 일 등,
아니, 중국 다음으로 한 이 등 정도 하려나?
이 등? 은메달 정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은메달.
저희가 또 일본이 잘못되길 바라진 않아요. 일본이 올림픽을 하는 것도, 어, 또 일본이 어떤 경제적 활동을 하는 것도, 일본이 성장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거로, 그, 그로 인해서 다른 나라가, 다른, 다른 분들이 피해를 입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본이나 어떤 특정 국가들이 좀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검사에 응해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거는 중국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정확히 어떤 정보가 있는지도 아직 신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이 어떤 의과학자들이나 정책적으로 공개가 되고 국제적으로 협력하는 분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삼 등은 누가 할까요?
유럽 쪽의 한 나라지 않을까.
저도.
네, 네, 예상해 봅니다.
한 미국? 미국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미국은 네, 키트 잘 개발하고 미트, 미국은 또 워낙 땅덩어리가 넓어서 모이는 확률이 조금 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네.
워낙 널찍널찍하니까.
지금은 근데 미국이나 유럽은 어, 아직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빨리 할 거고. 응.
심각해져서 걱정이에요.
네, 심각해져서.
네.
그쪽은 근데 빨리빨리 이제 개발이 되는 대로 진단을 해서 결과들은 나올 거고. 근데 일본이 이제 결과를 안 내줄 가능성이 반칙.
안 내줄 가능성이.
반칙.
반칙, 반칙패. 네.
이게 진짜 반칙인 이유가 우리나라는 오픈 방역을 하고 있어요. 오픈 방역. 어디 봉쇄 안 하고 음. 오픈 방역을 이제 주 골자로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 내부의 방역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신뢰가 가능하고 우리가 다른 곳에 가더라도 신뢰 가능한 사람이 간다라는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믿음을 주지 못해요.
음.
그냥 검사를 안 하니까 이게 어디에서 어떻게 뭐 이렇게 진단되고 얼마나 많고 어떤 지역이 많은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깜깜이죠.
네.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또는 이 방송을 보는 분들한테 한 가지 해주고 싶은 건 있어요.
무서워요, 솔직히. 네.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같이 힘을 내고 모든 사람들이 회복되고 잘 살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나라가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긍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의 의료 수준, 또 의료 시스템, 또는 의료, 어, 질병 방어에 대한 그런 선제적 대응에 있어서는 정말 잘한 부분이 있죠.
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 자부심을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아직 평가하기는 아직 이르죠.
이르죠. 이르죠.
네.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이 차 클러스터, 그게 진짜 온다면 아주 큰 위협이 될 거예요.
그게 어느 정도 잡히느냐가
어, 나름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고, 하지만 두 번째, 이제 개강이라던가 또는 네,
맞아요.
학교가 그 다음 문제가
학교 가는 문제, 그게 이제 좀 큰 이슈가 되고 있죠.
네.
만약 개강을 하고 거기서 두 번째가 터진다면 꽤 클 수가 있어요.
꽤 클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다행인 거는 어린이들은 그래도 조금 증상이 네네 경하다는 거는 조금은
핵폭탄급으로. 경하다는 게 저희 안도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어린이들이 증상이 경하다 하더라도 걔들이 걸린 다음에 집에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안심되긴 하네요. 아, 부모, 네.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옮기면은 그게 이제 또
아, 그것도 문제네요. 그렇죠? 음, 음.
그 자기한테 심각하게 오진 않지만 아주 건강한 캐리어, 균을 운반해, 운반해 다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지만 네, 가능하다면 아직은 안정기가 아니기 때문에 개학을 좀 미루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걱정이에요. 네. 근데 뭐 조심스럽게 예측하기로는 사월쯤 되면 또 날도 따뜻해지고, 미국 어느 전문가는, 감염병 전문가는 봄쯤 되면, 그러니까 뭐 지금 봄이긴 하지만 봄에 그 따뜻한 기운이 돌면 좀 준다는 그런 예상도 하더라고요.
근데 뭐 따뜻한 지역에도 감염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바람이죠, 사실 아직은.
음, 음. 그렇죠. 네, 네.
최선의 상태를 바라지만
음,
바라지만
대비는 최악의 상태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네.
대비해야 되니까 한 번 한 번이 어려운 줄 알아요. 조금 더 힘을 합쳐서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어요. 마무리 지을 때까지 개개인은 노력해 주시고 어, 정책 관계자들은 조금 더 힘을 내서 이 일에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지금도 너무 잘해주고 계시고요. 좀 더 응원하고 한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